안녕하세요. 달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수학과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추천드릴 책은요, 지난 시간에도 잠깐 제가 언급을 했는데, 네, 수학 잘하는 아이는 어떻게 공부할까? 그리고 수학 잘하는 아이는 이렇게 공부합니다. 어, 마치 같은 저자가 문답식으로 쓴 것 같은 그런 책인데, 네, 저자분은 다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오답에 관한 모든 것. <laughs> 수학 오답에 관한 모든 것, 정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어, 어머니들, 우리 수학이라는 교과는 다른 교과 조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죠. 한 것을 알아야 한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그러니까 답이 명확하게 <laughs> 나오잖아요. 어, 풀이 과정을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어, 답이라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어, 저희 아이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엄마 나는 미술이 되게 좋은데 어, 미술이 좋은 이유가 답이 없잖아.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림, 예술 이런 거는 내가 창의적으로 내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기 때문에 엄마 정답이 없잖아. 내가 이렇게 그렸다고 해서, 이렇게 표현했다고 해서, 내가 이 색감을 썼다고 해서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지 않잖아. 네 그림 틀렸어. 이런 표현을 쓰지 않잖아요, 실제로. 어, 그런데 어, 수학은 틀렸다. 이게 있죠. 그래서 어, 제가 저희 아이가 그렇게 <laughs> 미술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엄마 정답이 없잖아. 누가 틀렸다고 하지 않잖아. 그래서 자기가 너무 좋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고, 음, 그래 너는 <laughs> 어, 수학 쪽은 좀 아닌 것 같다. <laughs> 이런 생각 좀 했는데, 그러니까 아이의 성향인 거죠. 그러니까 어, 저희 아이는 이렇게 답이 명확하게 나오는 거, 정답이 있는 거, 어, 이런 교과는 크게 이렇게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약간 예술, 어, 정답이 없는 거, 자기가 창의적으로 뭔가를 창출해내는 거, 어, 좀 그런 교과를 어, 좋아한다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어, 여하튼 네, 수학은 어, 정답이 있습니다. 어, 정답이 있으면 오답도 있겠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할 때 오답 정리를 잘해야 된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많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류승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형식적인 오답은 오답이 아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형식적인 오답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자, 오답을, 오답이 나왔어요. 잘못된 답. 자, 그러면은 누군가로부터 어, 거기에 대한 풀이 과정의 설명을 듣고 이해를 하는 게 오답 정리냐? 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풀이 과정을 보고 노트에다가 필사를 하는 오답 노트 쓰는 게 오답이냐? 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답 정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뭐가 제대로 된 오답 정리냐? 어, 류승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문제가 틀렸다. 어, 그러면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그러니까 물론 그 문제도 다시 풀어야 되겠고, 비슷한 문제 유형을 계속해서 어, 내가 체화가 될 때까지 풀어보는 게 진짜 오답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답 노트에, 어, 노트를 쓰는 것에 집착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인데요. 어, 지금 요 옆에 있는 임미성 작가님이 쓰신 요 책에도, 어, 뭐라고 나와있냐면 오답 노트를 쓸 필요가 없는 경우 세 가지를 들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너무 많이 <laughs> 틀렸을 경우. 네, 어, 보통 이제 칠십 점을 기준으로 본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칠십 점 밑으로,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이 틀렸을 경우에 그걸 다 오답 노트에다가 정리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보통 오답 정리를 할 때 오답 노트를 쓸 때는 문제를 쓰고 풀이 과정을 쓰고 정답을 쓰는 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제 루틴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그렇게 문제를 너무 많이 틀렸을 때는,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를 다 그런 식으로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 칠십 점 이하의 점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 아이가 기본 개념을 모르고 있다거나 아니면 기본 연산이 부족하다거나, 어, 그런 어떤 기본적인 거에서 이제 부족함이, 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다시 기본 개념을 익힌다든지, 만약 연산이라면, 어, 다시 연산을, 어, 좀 더 채워 넣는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해야지 오답 노트로 문제 쓰고 풀이 과정 쓰고 정답 쓰고, 어, 이렇게 다 일일이 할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답 노트를 쓸 필요가 없는 두 번째인 경우는 문제가 이제 틀렸는데 그 문제들이 중복되는 유형이다 어, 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걸 다 오답 노트에 옮겨 쓸 필요가 없고 한 문제만 골라서 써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에는 계속해서 똑같은 유형에서 틀린 그 유형을 다 일일이 그렇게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유형이기 때문에 한 문제만 제대로 이해를 하고 오답 노트 정리를 하고, 어, 본인이 문제를 이제 다시 풀 줄 알면 나머지 비슷한 유형 문제 틀린 것도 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일이 다 옮겨 쓸 필요가 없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정말 단순 계산 실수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굳이 오답 정리를, 어, 오답 노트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그 최상위권에 있는 아이들은 뭐 대체적으로, 어, 오답 노트는 필수다. 어, 이렇게 우리가, 어, 인식을 많이 하고 계신 어머니들 계실 텐데, 오답 정리를 하는 것은 수학에서 중요하긴 합니다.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자, 맞췄어요. 그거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한번 확인을 한 거예요. 그럼 거기서 끝입니다. 제가 저희 아이에게도 문제가 틀렸을 때, 자, 다시 풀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딱 틀리는 순간 <laughs> 이제 짜증 폭발. <laughs> 그러니까 왜 내가 이걸 다시 풀어야 되냐, 나 문제 안 풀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저희 아이한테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맞춘 거는 아, 내가 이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있구나 점검함으로써 끝나지만, 문제가 틀렸다 그러면 거기에서부터 아, 내가 오늘 배움이 하나 일어나겠구나. 자, 한 문제가 틀렸으면 한 문제에 대한 배움, 두 문제가 틀렸으면 두 문제에 대한 배움이 일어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어, 기뻐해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답이 나왔을 때 그 오답을 보고 다시 문제를 풀고 내가 어디에서 어, 잘못 이해를 했고 만약에 실수했으면 어디에서 실수가 일어났는지를 파악을 해야 어, 네, 배움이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특히 수학은 정답이 있기 때문에 오답을 다시 어, checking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긴 한데, 우리가 오답 노트에 일일이 다 써 내려갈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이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답을 우리가 정리를 할 때 굳이 오답 노트를 쓰지 않고도 우리가 간편하게 어, 오답을 어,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해서 아주 괜찮은 방법이 나와 있어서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문제가 있어요. 그럼 일단 오답이 나오면, 그러니까 표시가 되어 있죠. 틀렸다는 표시, 혹은 뭐 별표, 그 다음에 뭐 V자 표시, 어쨌든 표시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머니들이 보시고, 아, 이거 단순 계산 실수다. 물론 계산 실수도 실력이긴 합니다. 어, 우리가 실수를 하지 않는 게 또 실력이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그거를 굳이 네, 다시 계산 실수를 했다라는 걸 이제 다시 문제를 풀면서 파악이 되었으면 그걸 다시 뭐 똑같은 유형을 또 풀어본다든지 노트에 옮겨 쓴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 실수로 일어난 그 틀린 오답 문제는 어, 그냥 놔두고, 어, 정말 이거는 이 아이가 몰라서 어, 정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문제 해결 과정을 모른다 하는 문제는 별표를 치든지 다른 색깔로 표시를 명확하게 해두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만 자르거나 그 문제만 사진을 찍거나. 그래서 이 책에는 뭐라고 나와있냐면 그 문제를 잘라서 그냥 봉투에 넣어라. 어, 그리고 그날 당장 내가 못, 다시 못 푼다, 어, 오답 정리를 못한다, 어, checking을 못한다 하면 그 봉투에 모아두었다가 주말이나 다른 날 여유 있는 날에 쫙 그 오답 부분만 풀어보라. 그러면 그거는 오답 노트가 아니라 오답 봉투가 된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진을 만약 찍어두면 그 사진 파일을 모, 모아서 이제 인쇄를 쫙 해놓으면 그게 쌓여서 오답, 나만의 오답 문제집이 된다. 어, 라고 어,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어, 정말 좋은 <laughs> 방법이지 않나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저희 아이 이제 엄마표 수학 올해, 어, 이번 달부터 엄마표 수학을 하잖아요.
어, 저희 아이가, 어, 작년에도, 어, 우연하게, 어, 친구가 같이 좀 치자 이렇게 해서 케이엠에이 한국수학학력평가를 작년 하반기 때 한번 쳐봤어요. 또 치고 싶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올해 상반기에 한번 그냥 쳐보려고 신청을 해놓은 상태인데, 친다고 해놓고 문제 푸는 거는 또 그렇게 막 집중력 있게 막 열심히 하지 않아요. 그래서 틀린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너무 풀기가 싫었던 거죠. 이때는 이제 어, 사고로 수학 학원도 다니고 있었고 수학 그 숙제도 많았고 막 그 와중에 이거 풀어볼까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풀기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막 첫 페이지는 사실은 되게 쉬워서 다 맞춰야 되는데 막 이렇게, 어, 틀렸어요. 막 절반 가까이 틀리고. 그런데 이제, 어, 오답 정리를 이제 해보니까 계산 실수예요. 단순한. 그러니까, 어, 다시 풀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문제는 냅두고 굳이 오답 어, 노트로 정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또 비슷한 유형을 또 풀어본다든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 책에 의하면. 그러면 아, 이 아이가 진짜 이거는 찐으로 모르는 문제다. 어, 풀이 과정 자체를 모르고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아이가 모른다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엄마가 판단하기에, 어, 설명을 해도 좀 약간 못 알아듣는 것 같다 하는 거는 이렇게 제가 형광펜으로 그 문제만 이렇게 체킹을 해놨어요. 아, 이건 아이가 진짜 비슷한 유형이 나와도 풀 수 있을까? 약간 그렇게 의심이 되는 문제들 이렇게 체킹. 어, 요거는 이제 어, 문제를 잘 풀었어요. 그러니까 어, 처음 한 이십 문항 정도까지는 이렇게 무난하게, 어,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십 문항 채 가기 전에 이렇게 또 오답이 나왔죠. 자, 이것도 역시 계산 실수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이보다 다시 풀어라 했던 답이 바로 나와요. 어, 연산에서 실수가 일어난 거죠. 이런 거는 굳이 노트에 또 옮겨 쓰거나 비슷한 유형을 또 풀리게 할 필요가 없다. 어, 그러면 어떤 문제? 네. 뒷페이지에 넘겨보면, 어, 진짜 이거는 찐으로 아이가 잘 모르는 거, 어, 우리가 여러 번 같은 유형을 풀어봐야, 어, 아이가 이제 체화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제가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역시, 어, 한 두 문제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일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틀린 문제가 있지만 제가 다 형광펜으로 표시는 하지 않았고, 엄마가 이제 생각했을 때, 아, 요 문제 진짜 어려웠던 문제다. 어, 이거는 만약에 똑같은 뭐 숫자가 바뀌거나, 어, 약간, 어, 다르게 이제 표현을 해서 같은 유형이지만 다른 게 나오면 어쨌든 또 틀릴 수도 있을 것 같다 하는 문제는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아직 저학년이기 때문에 굳이 막 노트에다가 똑같이 문항을 쓰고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도출해내고 이렇게까지는, 어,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나중에 정말 우리가 수능을 앞두고 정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경시대회가 있고 이런 어떤 뭔가 목적이 있는 시험이 있는 고학년 이상 되는 아이들은 어, 이렇게 오답 정리를 따로 노트를 만들어서 한 권에 내가 잘 모르는 나만의 오답 노트 혹은 오답 봉투, 어, 혹은 어, 사진을 다 찍어서 인쇄를 해놓는 오답 문제집 해놓으면 당연히 너무 좋겠죠. 어, 그런데 이제 아직 저학년이기 때문에 일단 아이가 수학에 질려하지 않도록, 어, 이게 저는 제일 큰 <laughs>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엄마표 수학으로 이제 이번 달부터 바꾼 이유 중에 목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이가 즐겁게, 어, 수학에 질려하지 않게 한 문제를 풀더라도 깊이 있게 풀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엄마표를 바꾼 거잖아요. 그래서 아, 그 오답 정리와 관련된 부분을 내가 좀 읽어봐야겠다 해서 그래서 두 책을 읽었는데, 네, 두 책에서도 어, 오답 정리, 어, 형식적인 오답 정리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어, 다양한 오답 정리 있고 오답 정리의 핵심은 내가 정말 찐으로 모르는 문제의 유형을 체화가 될 때까지, 그런 문제가 탁 나왔을 때, 어, 정말 풀이 과정에 나와 있는 대로, 어, 내가 쫙 풀어낼 수 있을 정도로 여러 번, 어, 반복해서 풀어보는 거, 그게 찐 오답 정리다. 오답 노트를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 아이가 모른다 하는 오답, 계산 실수가 아닌 오답 문제가 있을 때에는 네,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어, 풀게끔 해서 그 문제를 나중에는 정말, 어, 정말 이해를 해서, 어, 본인의 힘으로 풀어냈을 때 제대로 된 오답 정리가 일어났다. 오답이, 어, checking이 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오답 정리 부분만 쏙 뽑아서 정리를 해서 믹스를 해서 좀 알려드렸는데, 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머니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합니다. 우리 아이들 수학 질리지 않게 하루에 한 문제를 풀더라도 깊이 있게 사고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스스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네, 어머니들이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어, 지원해 주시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쭉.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